아, 이거 잘하면 우리도 이길 수 있겠구나. 그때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있는 힘껏 진짜 쳤던 것 같아요. 그냥 단지 저희가 삼 패는 안 되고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 비기는 한이 있어도 꼭 오늘 경기에서는 잘하고 돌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축구하면서 꼽을 수 있는 진짜 최고의 어시스트이지 않을까. 그냥 단지 저희가 삼 패는 안 되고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 비기는 한이 있어도 꼭 오늘 경기에서는 잘하고 돌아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, 오늘 어떻게 막아서라든 저희 우리가 승점을 꼭 따야 된다라는 생각을 거의 대부분의 선수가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때 이제 감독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토니크로스나 외질이나 이제 우리가 밀집 수비를 하다 보니까 많이 내려와서 받게 되니까 압박 타이밍 되면 압박을 해주고 또 파울로 끊을 수 있으면 파울 끊고 또 공격할 때는 힘이 있으니까 좀 많이 따라 올라가지고 supporting 해줘라 그런 식으로 지시를 해주셨어요. 후반 들어서 독일 선수들이 조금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라인을 올리고 많은 선수들이 공격에 가담하다 보니까 아, 우리가 이걸 잘 막아내고 흥민이나 빠른 선수들 희찬이나 누구든지 찬스가 생기면은 아, 이거 잘하면 우리도 이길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조금씩 조금씩 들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 선수가 일단 그 위치에 있었으면 안 됐는데 그 위치에 있었고 그 선수가 볼을 터치하려고 하는데 아, 골키퍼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필드보다는 터치가 조금 미숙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일단 압박을 갔는데 역시나 터치가 좀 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커트를 하고 고개 들어서 딱 봤는데 흥민이가 혼자 이렇게 손 들고 하프라인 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여기 앞에 있는 수비수들만 지나쳐서 볼이 들어가면은 찬스겠다 해서 진짜 그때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있는 힘껏 진짜 쳤던 것 같아요. 그쵸, 제가 축구하면서 꼽을 수 있는 진짜 최고의 어시스트이지 않을까. 아무래도 제가 그때 상대했던 선수들이 외질이나 토니크로스 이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선수들은 대부분의 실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은 그랬는데 노이어가 잡았는데 조금 그래도 골키퍼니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박스 안에서 자기가 여유 있게 이렇게 볼을 잡았을 때 공격수가 뛰어오는 거는 이렇게 편하게 할지 몰라도 또 미드필더 상황에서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. 뒤에서도 오고 옆에서도 오기 때문에 주위를 안 살피면은 충분히 실수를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수비하러 내려가는데 드로잉이 됐잖아요. 스로인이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다른 유니폼이 이렇게 뛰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 보니까 노이어인 거예요. 근데 또 볼을 노이어한테 주길래 아, 이거 됐다 그래서 제가 뛰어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검은색 옷 입고 뛰어올 때. 그때 이제 킥을 차고 이제 흥민이가 뛰어가는데 저쪽에서 저희 벤치에 있던 선수들도 같이 뛰어가더라고요, 라인에서.
음.
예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좀 뭉클하면서도 흥민이가 골 나-, 넣고 나서 뛰어가는데 진짜 너 제가 축구하면서 축구 인생에 축구 때문에 운 적이 별로 없어요. 근데 너, 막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. 끝나고 나니까. 어, 끝나고 나서는 저를 좀 놀리더라고요. 형 슈팅 때린 것 같은데 이게 내가 아니었으면 못 넣었을 거다라면서 장난도 치고 했는데 뭐 딱히 밥을 산다는 얘기는 안 하더라고요.
그래요. 네.
아, 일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은 조금 더 준비를 잘할 것 같아요. 뭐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준비를 잘하고, 어, 조금 더 뭐 쉽진 않겠지만 많은 분들이 저희를 조금 더 믿어주시고 그런 마음으로 같이 함께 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런 제가 사실은 지도자의 꿈이 별로 없었어요. 월드컵도 경험을 하고 그리고 또 아시안컵도 경험을 하면서 많이 느낀 게 지금 승호나 강인이 같이 어린 선수들이 경험하고 있는 게 제가 그 나이 때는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이잖아요. 그래서 내가 조금만 더 빨리 깨달았더라면은 그 친구들처럼 그 나이 때 그런 좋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하지 않았을까라는 약간 후회 같은 것도 많이 드는 시기여서 제가 조금 더 그때 느꼈던 그런 감정이나 뭐 이런 생각 같은 거를 제 후배들도 좋고 만약에 제가 뭐 누굴 가리킨다면 그 제자들도 좋고 조금 더 빨리 이렇게 가르쳐줘서 조금 더 그 선수들이 내가 느꼈, 내가 서른 살에 느꼈던 거를 스무 살에 느끼고 스물한 살에 느끼고 조금 더 좋은 축구를 할 수 있게 조금은 많은 조력, 조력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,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요새는.